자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도 상당히 덥네요. 자, 오늘은 그 송아지 제각하는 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각하는 방법은 지금 그 제각 연고를 사용해서 제각을 하는데요. 어, 뿔, 뿔이 올라오는 그 뿔자리에다가 어, 바리깡으로 살짝 밀고, 그 다음에 어, 제각 연고를 바른 다음에 어, 청테이프를 감아 가지고 어, 한 반나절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청테이프를 풀어주면 어, 제각이 그렇게 끝나게 되겠습니다. 보통 저는 이제 그 이표를 장착을 할 때 어, 어, 생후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어, 이쯤에 이제 그 이표를 장착을 하는데요. 이표 장착을 하면서 제각하고 어, 그 다음에 지속성 항생제까지 같이 그렇게 어, 주사를 합니다. 어, 지속성 항생제에 대한 부분은 어, 향후에 어, 설사 예방 또는 호흡기 예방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추후에 다시 설명드리기로 하고, 오늘은 어, 암송아지 제각하는 거 한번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제각을 하는 방법은 그 제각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전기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. 또 전기식이지만 충전을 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가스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저처럼 제각 연고를 이용해서 어, 하는 방법도 있고요. 근데 이제 그 제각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, 가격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보지를 않아서 그 장단점이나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, 일단은 뭐 저는 제각 연고만 해도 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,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이, 아, 요게 제각 연고입니다. 요게 제각 연고인데 어, 디호닝 연고, 어, 미국산입니다. 미국산인데 어, 이거 한 통 사면 어, 상당히 오래 씁니다. 한참 써요. 그래서 어, 이게 안쪽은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약간 갈색, 갈색처럼 생겼는데, 이게 이제 그 뿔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어, 그 뿔자리를 이렇게 뭐 녹이는가 봐요. 그 약에 대한 어떤 기전이나 이런 부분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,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소들을 제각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저는 뭐 가장 큰 이유가 보면 그 사람의 안전, 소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, 사람의 안전이 첫 번째라고 보고, 그 다음에 소들과의 어떤 경쟁에 의한 어떤 사고, 안전사고, 소들과의 안전사고, 유산이라든지, 그 다음에 어떤 그 서열이 높은 개체가 서열이 낮은 개체한테 이렇게 뭐 뿔로 공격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? 어, 그런 부분들도 사전에 또 미연에 방지도 할 수 있어서 어, 그런 부분이 어, 소들 간의 어떤 사고를 방지하는 게 두 번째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일단은 소를 제각을 하게 되면 음, 뭐 제 기준으로는 소가 좀 온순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뭐 본인의 어떤 그 뿔, 주 무기가 없어지지 않습니까? 없어지다 보니까 어, 소들 간의 어떤 서열 다툼 이런 부분이 없지는 않은데, 그래도 있어도 주 무기가 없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어떤 그 상처를 입거나 또 그다음에 옆구리나 이쪽에 어, 뭐 이렇게 타박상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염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는 제각을 어, 적극 권합니다. 자, 오늘 어, 태어난 지 한 지금 일주일이 넘은 것 같아요. 조금 늦었는데 어, 오늘 암송아지 제각하고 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귀 옆에 어, 털이, 털이 이렇게, 털이 이렇게 살짝 말린 부분이 거의 뿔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어, 바리깡으로 밀고요. 자, 이제 여기 뿔자리를 어, 바리, 이발기를 이용해 갖고 어, 저리 가. 이발기를 이용해 갖고 어, 밀었어요. 여기에 이제 그 제각 연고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각 연고를 한 요 정도면 돼요.
예전에는 여기에 제각 모자도 있었는데 어, 그걸 사용해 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. 자꾸 제각 연고가 다 묻고 이래서 어, 이렇게 청테이프로 씌워 놓고 뭐 요만큼 청테이프로 그 간격 본드로 이렇게 붙여놔도 되고요. 어, 저는 이렇게 해놨다가 어, 한 반나절 있다가 이렇게 그냥 떼어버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기표를 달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드렉신, 어, 요거 예방용입니다. 예방용인데 요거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어, 한번 설명드릴게요. 드렉신은 일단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요 송아지 한 일 밀리미터 정도만 놓고, 그 다음에 콕시듐 예방, 예방약. 이러면 어, 송아지 이제 출생하고 이표 달고 제각하고 그 다음에 콕시듐 예방약까지 요렇게 하면 어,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유 전까지는 어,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유 전까지 제가 할 일은 일단 여기까지. 자, 가.